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음의 조상, 기도의 조상 옷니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옷니엘은 이제 요전번에 그 여호수아와 갈렙 할 때 갈렙, 여호수아와 쌍벽을 이루며 갈렙 이런 인물이 있었는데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의 승리의 견인차 역할한 갈렙이라는 인물 아시죠? 예, 갈렙 인물의 갈렙의 그 조카예요, 옷니엘이. 갈렙은 이제 개라는 뜻인데 옷니엘은 이제 이 삼촌 갈렙을 개 같은 <laughs> 삼촌 갈렙을 이제 쳐다보면서 모델로 삼고 그렇게 자랐습니다. 개가 말이 개지만 막 그 개가 물을 막 목이 말라 물을 마실 때도 적을 의식하면서 두리번 두리번 적을, 아무리 목이 말라도 개는 혀로 물을 핥아 먹어요. 막 적을 의식하면서 혀로 핥아먹는, 혀로 물을 핥아먹는 그 정도로 항상 깨어있는 그런 자세. 갈렙은 항상 깨어있는 그런 자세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갈렙은 또 하나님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개가 주인을 좋아하듯이 하나님을 얼마나 미치고 환장할 정도로 하나님을 좋아합니다. 갈렙은 이방 쪽에서 흘러 들어온 인물인데 나 같은 부족한 사람도 막 선택해서 유다 지파의 자녀가 되게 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건데 감격 감사하면 얼마나 하나님을 좋아하는지. 그게 갈렙이에요. 개가 주인을 좋아하듯이 갈렙인데 이런 갈렙 삼촌이었습니다. 또 갈렙은 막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그 가나안 땅 정복 전쟁 그때 저기 간첩을 보냈을 때도 막 하나님이 함께 할 때 뭐가 겁나냐 이렇게 주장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막 어디 칠흑 같은 어둠이 있어도 막 저기 와서 개가 막 달려들고 막 사냥개가 달려들고 막 짖듯이 강하고 담대한 갈렙, 이런 갈렙의 신앙, 이런 갈렙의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깨어있고 또 용감하고 담대하고 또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면 발벗거나 하나님을 좋아하고 이런 삼촌 갈렙을 쳐다보면서 옷니엘은 자랐습니다. 이렇게 그 옷니엘이 제가 삼촌 갈렙을 바라볼 때 멀리서 보기도 하고 가까이 보는데 저기 인물은 멀리서 보는 게 낫다지 않습니까? 가까이 보면 또 안 좋은 점 많지 않습니까? 아, 개 같은 갈렙이니까 개 안 좋은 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개새끼 뭐 <laughs> 욕하지 않습니까? 개 안 좋은 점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갈렙이 개라는 이름인데 개 좋은 점이 좀 안 좋은 점인데 물론 갈렙에게도 안 좋은 점이 있을 거라고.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삭에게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야곱에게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요셉에게 좋은 점 안 좋은 점, 모세에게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여호수아에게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 갈렙에게 좋은 점이 있는지 안 좋은 점 가지고 낮이나 밤이나, 어떤 사람은 안 좋은 점을 보고 낮이나 밤이나 그 사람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바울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 안 좋은 것 참 낮이나 밤이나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갈렙에게도 낮이나 밤이나 가까이 삼촌을 볼 때 안 좋은 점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안 좋은 점은 걸러내고 안 좋은 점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고 좋은 점만, 삼촌의 좋은 점만 바라보면서 그 모델로 삼아, 삼촌을 모델로 삼아 이렇게 자란 인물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사람을 볼 때 안 좋은 점이 있고 좋은 점이 있는데 안 좋은 점은 덮고 좋은 점은 자꾸 장려하는 게 좋습니다. 애들 키울 때도 안 좋은 점만 가지고 자꾸 얘기하면, 그러니까 안 좋은 점은 덮고 좋은 점을 자꾸 장려해주고 막 칭찬해주고 격려, 박수치면 응원하면 격려하고 막 이렇게 이끌어주면 그 애가 인물이 됩니다. 우리 사람 볼 때, 어른들 볼 때도 좋은 점 안 좋은 점이 있는데 낮이나 밤이나 안 좋은 점 가지고 <laughs> 욕하지 말고 좋은 점 가지고 자꾸 배우고 그 좋은 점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을 쳐다보고 배우는 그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제 같은 경우 저는 뭐 정말로 좋은 사람이고 못났고 무식하고 좋은 사람 못났는데 저는 선생님을 잘 만났다. 중학교 때도 진짜 좋은 선생님 만났고요. 고등학교도 진짜 좋은 선생님 만났고 신학대학 갔는데 진짜 좋은 선생님 만났어요. 아우, 서울권에 가서 공부하는데 서울 시내 진짜 좋은 목사님, 나의 담임 목자, 학교 다닐 때 나의 담임 목자, 또 담임 목자와 같은 그런 인물을 만났어요. <clears throat> 제가 제일 존경하는 그 목사님이 있는데 이 목사님은 정말 바다같이 막 크나 들끓는 목사님이에요. 그 바다, 이 별명이 또 바다예요. 들끓는 열광적인 사랑이니까 막 갖다 막 불을 향해서 막 퍼부어대는 막 파도 같은 그런, 그래 막 파도에 소용돌이 있잖아요. 그 소용돌이 같은 사랑으로 막 끌어안아주고, 그래서 잠잠하고 그냥 명상을 글도 쓰고, 이런 그분을 막 미치고 환장해서 이 목사님, 존경하는 목사님 따라다녔는데, 근데 <laughs> 이 목사님은요, 막 극과 극이에요. 그냥 화를 잘 나니까 막 핏대라고 별명 지기도 하고 막. 그 또 막 언론계에서 얼마나 또 이게 이 목사를 욕을 한지 몰라요. 그래서 한때 막 이게 썬데이 서울인가 주간지에서 막 이 목사를 욕을 하는 특집도 내고 막 그랬습니다. 막 뭐 재산 문제가 어떠니, 교회 건축하는데 뭐 돈이 어떠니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런 욕을 먹어도 개야 지져라 열차는 달리는 식으로 막 얼마나 엄청난 하나님의 일을 열광적으로 설교하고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뜻을 펼치려고 막 몸부림치는 그런 삶을 사셨어요. 그분 목사 멀리서 그 존경하는 목사님 얼굴만 봐도 힘이 나는 거 있죠. 텔레비 한번 나오면 아우 모든 거 포기하고 막 빨려들 정도로 너무, 너무 미치고 환장할 정도로 그분은 너무너무, 그분은 나를 <laughs> 별로 많이 가까이, 나는 얼마나 언제든지 그분이면 뭐 열일을 제쳐놓고 그분은 따라다니고 멀리서 가까이서 따라다니고 그렇게 사는, 난 그런 그 분을 모델로 해서 살다 보니까 저는 지금도 그분의 뭐 만분의 일, 천분의 일도 못 따라간다 생각하지만, 그렇게 자꾸 모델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욕하는 사람 많은데 안팎에, 교회 안팎에서 욕을 많이 해요. 막 보수 측에서 지금 말하고 뭐 또 세계교회가 욕을 하고 또 한국 전체가 욕을 하고, 그런 일이 있어도 야, 이 눈빛이 살아있어요. 열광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 복음을 세상에 심으려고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요. 야, 한번 태어나서 저렇게 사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종이다. 그분의 좋은 점만, 욕한 사람 많은데 욕한 사람들의 말, 저도 아이고 개야 지저라지 열차는 달린다. 그래서 이 사람 좋은 점만 바라보면서 살았는데, 저는 지금도 그분 생각하면 가슴이 뜁니다. 이렇게 모델을 정해놓고 또 학자로서 학자의 한 모델을 정해놓고 그분 그 스승, 학자인 스승을 바라보면서 지낸 이날 이때까지 영어 공부하고 영어로 책을 읽으려고 애써요. 신학 원서를 읽으려고 애쓰고 이날 때까지 그 현장 목회에서 만났던 존경하는 목사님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자녀들 키울 때 참 좋은 모델을 생각하면서 뭐 본보기 인물을 바라보면서 생각하고 그 본보기 인물을 닮도록 하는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위인전을 읽도록, 애들한테 위인전을 읽도록 하고 성경 속에 나오는, 우리 저기 유튜브 설교도 성경에서 나오는 인물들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인물들을 생각하면서 항상 이게 주님을 따르도록 해야 됩니다. 그 인물들 한 시대 그게 하나님이 쓰시던 사람이에요. 한 시대 하나님이 쓰시던 그런 사람을요, 낮이나 밤이나 욕하는 사람이 있고, 한 시대 하나님이 쓰시던 그 사람, 하나님의 손으로 쓰시던 그 사람을 낮이나 밤이나 따르는 사람이 있고, 낮이나 밤에 욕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들 한 시대 하나님이 쓰시던 그 사람을 낮이나 밤에 욕하는 사람을 끝나지 말고, 한 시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을 낮이나 밤이나 그분을 따르고, 따름으로써 주님을 따르는 이 시대 그런 인물이 되게 됐습니다. 가까이, 삼촌을 가까이서 보니까 이거 엉망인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낮이나 밤에 옷니엘이 <clears throat> 삼촌을 따르다 보니까 준비된 인물이 됐어요. 또 다른 갈렙이 됐어요.
그때 이제 막 이스라엘이 타락했어요. 하나님 모세의 신앙을 잊어버리고 여호수아의 신앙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리고 땅에 관심, 너무 지나치게 가나안 땅의 토산물에 관심 많고 가나안 땅의 토산물을 되게 한다고 생각하는 바알과 아세라 신, 가나안 땅의 신들을 가까이 하고 이렇게 하니까 모세를 배반한 것도 되지만 여호수아 배반한 것도 되지만 하나님을 배반한 게 되잖아요. 하나님 배반하면 하나님께서 채찍을 대세요. 그래서 오늘의 시리아 아람 그런 채찍을 가지고는 쳐서 8년 동안 이 지배를 받게 했어요. 그래서 막 8년 동안 뭐 이 짓밟혀 가나안 땅 정복했는데 뭐 원주민들의 이 세력한테 짓밟힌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8년 동안 막 짓밟히다가 쭉 못 살겠습니다. 회개합니다. 주여 다시 우리에게 기회 주세요. 주여 용서해 주세요. 아, 매달 막 부르지 막 지방마다 막 부르지 마 기도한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쌍히 하셔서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불쌍히 해서 사람을 세웠는데 그 준비된 옷니엘을 세웠어요. 갈렙 달려온 옷니엘을, 조카 갈렙의 조카 옷니엘을 세웠어요. 옷니엘도 막 부르짖어 기도한 중에 옷니엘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어요. 성령의 나타난 능력이 임했어요. 옷니엘의 뜻이 하나님의 힘이라는 뜻인데 정말로 그 이름대로 하나님의 힘이 옷니엘에게 옷 입혀졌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옷 입게 됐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중에 하나님의 능력이 옷니엘의 손을 통해서 나타났는데 막 그냥 옷니엘이 용기를 갖고 성령의 나타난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권세 권능을 믿으면서 막 부르짖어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손에 잡혀 적을 쳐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적을 깨부셨어요. 그래서 옷니엘 때문에 40년 동안 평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살았다. 근데 적어도 40년 동안 이 땅에 평화가 오게 된 것은 모세의 신앙, 여호수아의 신앙을 이어받았고 이 40년 이 땅 평화가 온 것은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기도한 중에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이제 사람 세우려고 해요. 그래서 한국도 다시 내년 3월 9일에 대통령 선거하기 때문에 막 대통령 서로 하려고 야단인데, 그러나 왕은, 대통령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막 온갖 선거운동 하지만은 정말 하늘에 하나님께서 세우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옷니엘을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부르짖어 기도한 중에.
특별히 마을마다 면마다 도시 거리마다 빌딩마다 있는 교회가 한국의 미래를 향상, 미래 한국의 이 아세아의 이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한국이 망하지 않도록 정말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섬기는 이 땅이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이 세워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교회마다 이제 목사를 세우는데 또 원주 영광교회 같은 경우에 이제 목사를 세운다. 우리가 아무리 세우려고 해도 하나님이 세우시지 않으면 돼요. 우리가 세우려고 해도 하나님이 세워주시지 않으면 돼요. 하나님이 세워주시도록, 누구든지 하나님이 세우시도록, 하나님의 준비된 사람, 여호와의 이름으로 준비된 사람을 하나님이 세우시도록 쭉 울부짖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걸 경험한 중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이 세우신 걸 경험한 중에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통해서 이 교회의 평화, 그리고 가정의 평화, 이 사회와 민족의 평화, 이 땅에 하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경험해야 되겠습니다. 야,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잘 먹고 잘 사는데 자살을 왜 합니까? 타살을 왜 많이 합니까? 왜 불행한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까? 신경정신병자가 왜 이렇게 많습니까? 왜 이렇게 문제가 많아요? 하나님이 하늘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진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의 영적인 생명 강이 막 흐르고 해야 이 땅이 정말로 사람다운 삶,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다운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이 땅에 참된 평화가 없는 줄 알고, 이 땅의 미래에 참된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시기를, 옷니엘 같은 사람을 세우시기를 기도하며 깨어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